안녕하세요 여러분, 메가존소프트의 전문가들이 직접 참여한 Google Cloud Next 이공이삼의 혁신적인 클라우드 이야기를 시리즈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주제는 데이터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신기술은 Duet 에이아이입니다. 이 서비스는 구글 검색처럼 편히 쓸 수 있습니다. 자연어로 질문을 입력하면 원하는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Looker, BigQuery, Dataflex와 같은 구글 클라우드 분석 서비스와도 연동됩니다. Duet 에이아이와 연동하면 어렵게만 느껴지던 데이터 분석도 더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BigLake에 대한 소식입니다. 최근 기업들은 data lakehouse라는 새로운 데이터 관리 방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data lakehouse는 data lake와 데이터 warehouse의 장점을 합친 방식인데요. BigLake는 이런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서비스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다양한 데이터를 쉽게 통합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BigLake와 BigQuery Omni의 연계를 발표했습니다. BigQuery Omni는 다양한 클라우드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분석하는 플랫폼인데요. 이제는 BigLake의 데이터도 BigQuery Omni를 통해 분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BigQuery에서 이티엘 도구 없이 Bigtable로 데이터를 쉽게 내보내는 기능이 곧 출시될 예정인데, 이 기능이 나오면 데이터 처리가 훨씬 간단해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BigQuery Studio를 소개합니다. 이것은 BigQuery 안에서 모든 분석을 할 수 있는 통합 인터페이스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분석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Cloud Spanner Data Boost 소식도 전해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데이터 저장과 처리는 분리되어 있었는데 이 기술은 그 경계를 없애려는 시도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BigQuery나 Spark on Dataproc, Dataflow와 같은 다른 서비스로 Cloud Spanner 데이터를 더 빠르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제를 데이터베이스로 옮겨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세션에서도 Duet 에이아이가 주목받았었는데요. Duet 에이아이는 데이터베이스 migration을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서비스와 연결됩니다. 몇 번의 클릭만으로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환경을 구글 클라우드로 빠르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Duet 에이아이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코드를 PostgreSQL로 자동 변환해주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Cloud Spanner에서도 Duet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에스큐엘 쿼리를 쉽게 생성하거나 쿼리 편집기에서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Looker에 특화된 Duet 에이아이 확장 기능도 주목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분석 과정을 자동화하고 셀프 서비스라는 개념을 한 걸음 더 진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전 비아이 도구가 말하는 셀프 서비스는 기능을 잘 알아야 가능했다면 Duet 에이아이가 말하는 셀프 서비스는 도구를 잘 몰라도 원하는 분석을 척척 해낼 수 있는 진짜입니다. 보안이 걱정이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Duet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데이터와 개인정보를 엄격히 보호하고 구글 클라우드의 에이아이 엠엘 보호 약속에 따라 처리됩니다. 그리고 AlloyDB 에이아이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에이아이 앱을 위한 enterprise급 데이터베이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요즘 에이아이 관련 프로젝트가 늘어 데이터베이스 관련 요구사항이 많아 걱정이시라면 AlloyDB 에이아이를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클라우드 빅테이블의 새로운 요청 우선순위 기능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능을 통하면 workload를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환경이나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데이터 전송 방법에 대한 소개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다양한 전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Google Cloud Next 이공이삼의 데이터와 데이터베이스 관련 주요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Vertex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